안녕하십니까. 착한 코다리 사장 박준석입니다. 오늘은 또 금요일인데 막히는 길을 뚫고서
300m 앞에서 시속 10km 이하로 안전운행.
지난번에 강릉에서 오신 우리 사장님 이렇게 기술을 알려드리고 가게 상황도 좀 보러 강릉 갔던 적이 있었는데 내일이 강릉 가오픈하는 날입니다.
시속 구간 단속 해제 지점.
그래서 가서 좀 이렇게 준비한 대로 소고기 그걸 뭐라 그러죠? 무한 리필을 하고 계셨는데 가격이 싸지 않았더라고요. 23,900원 이렇게 그래도 싸지 않은 금액에 소고기 무한 리필을 하고 계시다가 요번에 이제 여러 가지 코로나 여파가 좀 컸죠. 오픈하셔서 작년 12월, 1월, 올해 1월 굉장히 잘 됐었는데 코로나 여파로 2월부터 좀 안 됐었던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이게 언제 끝날지를 도무지 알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많이 고심하시고 고심하시다가 특단의 조치를 내려서 요번에 착한 코다리로 업종 변경을 하시기로 하셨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또 그 사이에 간판도 바꾸고 자리 배치도 좀 바꾸고 하면서 여러 가지 좀 시간을 좀 한 열흘 정도 보냈고 드디어 내일 가오픈 하시는 날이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서 좀 도와드리려고 오늘 좀 금요일인데 저녁에 가서 그곳에 머물고 내일은 좀 일찍 좀 같이 시작을 해서 이렇게 좀 편안하시게 장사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려고 가고 있습니다. 우리 사장님들 요즘 너무 많이 힘드시죠? 저희 집도 괜찮은 날도 있지만 한 매출이 160, 70 이렇게 축 내려가는 날도 있더라고요. 제가 아는 사장님은 원래 한 500 정도 팔고 있었는데 요즘은 300 조금 못 미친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가게마다 이렇게 하는 여러 가지 어떤 월세라든가 넓이라든가 규모가 다르기 때문에 50만 원을 하고 있어도 굉장히 선방하는 가게가 있을 수 있고, 원래 한 70만 원 했는데 요즘 50 하고 있다 그러면 굉장히 잘하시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각 가게마다 상황은 다르니까 큰 의미는 없겠습니다만 어쨌든 제 가게도 원래 매출 대비 한 60%, 70% 정도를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한 160에서 200, 200 한 2, 30 요 정도를 아주 들쑥날쑥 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요번 주구나, 요번 주 그저께 수요일 날에는 뭐 점심에 웬일로 또 줄을 섰더라고요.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이거 웬일이야 도대체가. 근데 그 다음날은 또 점심에 손님 하나도 없더라고요. 우리 집이 항상 줄 서 있어서 손님들이 좀 그 점심시간에 막 급한 시간에 덜 오는 경향이 있었는데 요새 왜 이렇게 왔냐고 왜 이렇게 줄 서 계시냐고 그랬더니 오늘은 사람 없을 줄 알았다고. 코다리 코로나 때문에 여기 착한 코다리 맨날 손님 많은데 없을 것 같아서 왔는데 그게 겹친 거죠. 다른 분들 모두 다. 그래서 참 아이러니한 날도 좀 있었고 이번 한 주간은 좀 많이 들쑥날쑥한 날이 많았습니다. 하여튼 우리 사장님들 들쑥날쑥한 그 매출처럼 마음도 어느 날은 좀 괜찮기도 했다가 어느 날은 또 어느 날은 <laughs> 또 어느 날은 많이 안 좋기도 하시다가 막 그러시죠. 정말 요새 이 마음 관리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러면 정말로 마음이 너무 힘들어질 것 같아요. 저도 그래서 좋은 생각 많이 하려고 그리고 또 좋은 아이디어 많이 내려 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장님들도 마음속에 세상은 힘들지만 희망을 만들고 희망을 가지시고 또 희망을 이룰 수 있는 방법들을 정말 잘하고 있는 주변의 분들 있다면 어떻게 잘하고 있나 공부도 하시고 기동량도 하시고 그렇게 시간을 좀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여튼 또 쭉 내려가다 보면 또 원주가 제 또 제2의 고향이지 않습니까? 제1의 고향은 강원도 양구이고 제2의 고향이 강원도 그 원주인데 원주에서 중학교, 고등학교 친구들 오랜만에 만나서 점심만 간단히, 뭐 술까지는 아니고 점심에 아니라 저녁만 간단히 하고서 내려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영상 또 연결해서 찍어 보겠습니다. 네. 네. 하여튼 오늘 하여튼 그래 중학교, 고등학교 친구들을 만나면 많이 좀 뜻 깊을 것 같습니다. <laughs> 뭐 자주 볼 수 있는 친구들은 아니니까 1년에 한두 번 볼까 말까 <laughs> 이렇게 한 친구들인데, 그 중에 한 친구가 요즘 또 사업이 잘 되어서 30대 중반 후반에, 중후반에 좀 많이 잘 되다가 좀 많이 힘들어졌다가 한 10년 정도 고생을 많이 하더니 몇 년 전부터 다시 좋아져 가지고 요즘은 아주 그냥 굉장히 막 돈을 긁고 있다라는 <laughs> 표현 쓰죠. <laughs> 그런 친구가 오늘 모임을 주선해서 저녁이라도 좀 먹자, 우리 친한 친구들 해서 이렇게 얼굴을 한 몇 명이 보기로 했는데, 아유, 참 기대됩니다. 오랜만에 친구들 만나면 할 말이 없을 것 같은데, 뭐 중학교, 고등학교 때 선생님들 이야기도 하고, 그리고 또 요즘 하고 있는 사업들 어떻게 잘 되고 있는지, 뭐 서로 근황들도 나누고 하다 보면 참 화기애애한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세상 살면서 그 친구가 있다라는 것이 참 좋고, 친구가 있어서 그 시절에 행복했고 또 지금도 주변에서 같이 소주 한 잔 기울일 수 있는 우리 주변에 우리 사장님들이 계셔서 우리가 또 오늘 하루를 또 어제를 그리고 바로 내일을 살아갈 수 있는 힘도 되고 또 쉼도 되는 그렇지 않나 싶습니다. 주변에 계시는 사장님들 많이 힘드시잖아요. 우리 사장님들께서 좀 격려도 해주시고 위로도 해주시고 같이 힘내자고 어떨 때는 소주도 한잔 하면서요. 너무 너무 이렇게 무미건조한 것도 안 좋은 것 같아요. 너무 또 매일 술만 먹어도 안 좋지만 <laughs> 그래도 가끔은 소주 한잔 기울일 수 있는 마음의 여유도 서로의 어떤 위로도 될 수 있는 주변의 우리 사장님들이 서로가 서로에게 이런 역할 저런 역할 많이 서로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유튜브를 하니까 좋은 것은 전국의 사장님들을 제가 많이 알게 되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루면 보통 한 5통 정도, 또 많을 때는 한 10통 정도 전화 통화 하거든요. 새로 신규로 전화 오시는 분도 있고, 또 기존에 저한테 전수 창업을, 전수를 받으셨는데 그런 분들 중에서 또 궁금한 게 새로 생겨서 또 여러 가지 요새 많이 힘드니까 또 위로받기 위해서 위로 서로 하자고 또 전화 주시는 경우도 있고 합니다. 근데 그런 전화 한 통 한 통이 얼마나 큰 힘이 되고 위안이 되는지 모릅니다. 우리 사장님들도 주변 사장님들과 또 유튜브에서 알게 되는 우리 사장님들과 서로 격려도 많이 하시고 위로도 서로 많이 나누시고 그리고 방법적으로도 서로에게 좋은 방법을 이렇게 제안할 수도 있는 어떤 사업상의 제안들, 각자가 잘할 수 있는 제안들을 서로 해주면서 그렇게 하루하루 열심히 살았으면 좋겠고, 코로나 2.5단계를 <clears throat> 오늘 보니까 일주일 더 연기하기로 했나 봐요. 안 하면 좋겠지만 나라에서도 해야 된다고, 이것이 국민을 위한 길이라고 생각하니까 하겠죠. 정말 식당은 그나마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저런 PC방이나 노래방은 난리더라고요, 난리. 아예 문을 닫았잖아요, 그죠? 그렇다고 나라에서 돈을 막 주는 것도 아닌데 도대체 어떻게들 살아가고 계실지, 우리 식당보다 더 심각한 노래방이라든가 주점 사장님들, 정말 위로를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하여튼 그래도 힘내시고요. 제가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그렇지만 힘내시고 또 방법을 또 찾기도 하고 또 뭐 이럴 때 그냥 있을 수 없으니까 뭐래도 일할 소일거리 할 것이 있나 한번 찾아도 보시고 좀 재충전의 시간도 되고 좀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사장님들 많이 힘드신 가운데 있는데 오늘 금요일을 맞아서 한 주를 마무리하면서 한 주를 한번 정리도 해보시고 많이 힘든 것이 있었다면 툭툭 털어도 내시는 그런 금요일 오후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지만 또 지금 장사를 하고 있으니까 저희 집에서도 제 와이프를 중심으로 해서 직원들이 열심히 장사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도 매출이 뭐 썩 좋지는 않더라고요. 오늘도 제가 보기에는 한 190이나 200 정도에서 아마 마무리가 될 것 같은데, 대충 이렇게 하는 거 보면 대충 감이 잡히거든요. 하여튼 요즘 저희 집도 많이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도 주변에 다른 사장님들, 저희 가게 또는 유튜브에 제 구독자님들 서로 통화하다 보면 아유, 제가 힘든단 말을 하면 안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저보다 너무 많이 힘드신 사람들이 많이 계셔서 제가 힘들다는 말할 그런 처지도 아니다, 감사해야 된다, 저는 그런 생각 많이 들더라고요. 하여튼 우리 사장님들 다 같이 힘내시고 오늘 좋은 금요일 저녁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